영국의 웨일즈라는 시골에 사는 과부가 어느 날 자신의 아기가 위독하다고 십 킬로미터를 걸어와서 의사에게 왕진을 청했습니다. 의사는 내가 가봤자 가난한 과부에게 사례를 받는 것도 문제이고 또 안 간다면 또 아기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이 생각에 망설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바꾸어 이해타산보다는 의사로서의 책임과 또 인도적인 사랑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서둘러 준비하고 시골길을 걸어 급히 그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하여 의사의 도움으로 아기는 죽을 고비를 넘기고 생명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장성하여 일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의 수상이 된 로이드 조지 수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탈리아의 아시스의 성자 프란체스코가 수도원의 정원을 고르게 작업을 하고 있을 때에 수도원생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선생님, 오늘 저녁에 선생님께서 돌아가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프란체스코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이 정원 가꾸는 일을 다 끝내겠네 라고 말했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영국에서 대서양을 횡단하던 초호화 유람선 타이타닉호가 있었습니다. 타이타닉호가 빙산에 이 빙산을 충격해서 침몰하기 시작했을 때에 사고 현장으로부터 약 한 시간 정도에 가까운 거리에 캘리포니아호가 항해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타이타닉호 무선사들은 필사적으로 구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캘리포니아호에도 무선사가 타고 있었으나 그는 무전기를 꺼 놓은 채 잠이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 무선사가 무전기를 켜 놓았더라면 타이타닉 참사는 존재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사람의 이 책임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바울은 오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바울의 어, 마음이었다는 거죠. 오늘날 사회가 혼란한 이유 중 하나는 각자 져야 할 이 책임을 하지 않은 채 권리만을 주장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에게 주어진 이 사명, 책임을 다하는 자에게 복 주신다. 오늘 룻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칠 절과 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 신을 벗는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에게 축복을 하시냐? 사명을 잘 감당하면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은 기업을 물을 책임, 기업을 이어갈 책임이 있는 첫 번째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럴 경우에 성경은 많은 증인들 앞에서 신발을 벗어서 기업을 물을 사람에게 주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이같이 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신명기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당시는 오늘날처럼 서류에 도장을 찍거나 또는 서명을 할 수 없었던 그러한 시대였기 때문에 자신의 신발을 벗어서 상대방에게 건네주는 것이 법적인 효력을 갖게 하는 강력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나오미와 룻의 기업을 물을 자격이 있었던 첫 번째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신을 벗어 던졌다는 거죠. 그리고 팔 절에 보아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너를 위하여 살아. 그러니까 기업을 물으라 하면서 신을 벗은 거죠. 자, 이 사람은 자신의 물질과 또 자신의 이 시간을 낭비하면서 기업을 물을 그러한 자신이 없었다는 거죠. 내가 손해보면서 내가 손해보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않겠다 하는 것이 이 첫 번째 기업을 물을 사람의 행동이었습니다.
룻의 가장 가까운 친족으로서 그는 이 룻의 기업을 어, 이어가는 일을 이웃사랑의 동기에서 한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손익 계산에 따라서 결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해야 할 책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하지 않겠다라는 표시로 신발을 벗었다라고 성경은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와 또 직장 공동체, 또 이웃을 위하여 희생하면서 헌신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반면에 가룟 유다와 같이 오직 자신에게 유익이 될 때에만 어, 예수님을 또 따르다가 또 자신에게 어, 유익이 어, 없게 되면은 어, 냉정하게 예수님을 팔아 넘긴 그러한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는 도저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아무개가 보아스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어, 보아스야, 내가, 내가 너를 위하여 어, 살아. 자신에게는 손해인데 어, 상대방에게는 유익이 된다는 모순을 이 아무개는 스스로 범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일반적으로 자신이 책임을 지지 못해서 상대방이 그 책임을 져야 한다면 당연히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개는 보아스에게 아주 당당합니다. 인심을 쓰는 척하고 말합니다. 자신은 손해가 날까봐 안달을 하면서도 상대방에게는 마치 선심을 쓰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유익만 챙기면서 계산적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 결코 쓰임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자는 사람들에게도 존경을 받지 못합니다. 아무개는 오직 어떤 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가, 이것만을 생각하면서 약삭빠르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계산 속에는 정작 중요한 것 하나님의 축복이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결국에는 자신의 꾀에 자신 스스로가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에서 제외되고 맙니다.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뚜렷한 이름이 없이 성경에 아무개로 이렇게 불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치우쳐 하나님의 말씀과 사명을 저버린 자는 결단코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존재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무개의 경우를 통하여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사명, 책임감을 가지고 또 자원하고 또 희생적으로 감당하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우리 두 번째 구 절과 십 절 한번 읽겠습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는 손해를 보지 않고 자기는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으려 했던 이 아무개와 달리 보아스는 자신에게 이 기업물을 책임이 넘어오게 되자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자, 첫째는 보아스는 증인을 삼아서 이를 확실하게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아무개가 나중에 딴소리를 못하도록 증인을 세워서 일 처리를 했습니다. 나오미와 룻의 기업을 물을 수 있는 첫 번째 자격이 있던 사람은 자신의 유익에 따라서 언제든지 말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는 실제로 사 절에서는 내가 기업을 무르겠다, 내가 기업을 이어가겠다 말했다가 자신에게 손해가 날 것 같으니까 육 절에 와서는 재빨리 내가 기업을 무르지 못하겠다라고 말을 바꾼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아무개의 말과 행동을 유심하게 관찰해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떠한 종류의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기업을 물을 자격이 있던 첫 번째 사람 아무개는 수시로 딴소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렇기에 보아스는 무엇보다도 나중에 딴소리를 하지 못하도록 많은 사람들을 증인으로 세워 법적인 조치를 취해 놓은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해관계가 얽혀 있고 이권이 개입될 소지가 있는 문제를 처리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람을 믿고 구두로 계약하는 것은 바람직스럽지 못합니다. 계약서를 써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물질 앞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대로 말을 쉽게 바꾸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타락한 또 부패한 우리 모두의 자화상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보아스는 어떻게 했어요? 증인을 삼아서 이를 확실하게 처리했다는 거죠. 두 번째, 보아스의 사명은 무엇이었냐? 오직 엘리멜렉 집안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었다. 보아스는 자신의 유익을 챙기려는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보아스는 오로지 엘리멜렉과 나오미, 룻에게 도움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뿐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 룻기 이십이 장 이십 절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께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푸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아멘. 나오미가 보아스를 평가한 거죠. 보아스가 나오미의 가족이 살아있을 때도 도움을 주었고 또 죽었을 때도 또 어떻게 해요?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겉으로 생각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보아스가 물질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기업을 물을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물질이 있다고 다 값을 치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보아스는 물질이 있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값을 치르면서 이 밭을 산 것이라는 거죠. 누구든지 마음이 있는 곳에 또 이 물질이 따라가고 또 물질이 있는 곳에 또 마음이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아스는 룻과 나오미, 엘리멜렉 기업도 이어가고 또 룻의 남편이었던 이 말론의 이름으로 또 기업을 또 이어가기를 원했다는 거죠. 자, 성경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영 형제 중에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죠. 사르밧 과부는 자신과 자신의 아들이 한 끼 먹을 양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양식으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섬겼습니다. 그녀는 선을 베풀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에 그 기회를 잃어버리지 않고 선을 행한 것입니다. 그 결과 그녀는 흉년이 끝날 때까지, 그 나라의 흉년이 끝날 때까지 먹을 곡식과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큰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가 자신이 거하는 성읍에 온 것을 보고 그를 강권하여 대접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 거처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녀 역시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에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행한 결과 아들을 얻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아들이 죽었을 때에 다시 살림을 받는 놀라운 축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에게 돌아올 유익이나 권리를 챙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보아스는 상대방에게 주어질 유익만을 생각했습니다. 큰 책임을 감당하면서 그리고 큰 희생을 감당하면서 말입니다. 보아스는 자신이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있는 것을 더 주려고 했다는 거죠. 그 결과 보아스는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로 영원히 기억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룻기 시대는 사사기 시대와 동일한 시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사기 시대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서 자신의 유익만을 쫓아 살던 시대였습니다. 그러한 시대에 보아스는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들 역시 보아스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을 잘 감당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세우며 이웃을 섬기고 상대방을 도와주는 삶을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성경은 이렇게 격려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격려하고 축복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한 믿음의 역사와 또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기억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십일 절 십이 절 읽겠습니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멘. 희생하는 사람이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보아스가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말하자 백성들과 장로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백성들과 장로들이 입을 모아 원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보아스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보아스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백성들의 소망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사람은 반드시 축복해 주셔야 합니다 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한 가지를 기억하시기를 부탁합니다. 그것은 사람들은 자신을 희생하면서 책임을 감당하는 사람을 존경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희생이 없이는 선을 행할 수 없고 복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기적으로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면서 사는 사람을 축복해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자신을 희생하고 섬기는 사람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장로들과 백성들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보아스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들은 보아스가 축복을 받으며 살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커다랗게 세 가지의 축복의 내용이 나옵니다. 룻으로 하여금 라헬과 레아처럼 되기를 원했습니다. 야곱이 사랑하는 두 아내 라헬과 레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을 낳았듯이 룻도 아기를 낳아본 적이 없는 여인이지만 아기를 낳아 가문의 영광을 잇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라헬과 레아가 열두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리더십이 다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을 낳은 열두 지파를 세운 여인들처럼 이 룻이 같은 축복을 받기를 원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보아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력하고 유명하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네, 사실 보아스는 이미 유력한 자였습니다. 성경은 보아스를 유력한 자로, 유명한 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백성들과 장로들은 보아스가 더 유력하고 유명해지기를 원했다는 거죠. 에브랏과 베들레헴은 같은 지명입니다. 그러니까 반복해서 어떻게 해요? 어, 원했다는 거죠. 보아스가 유명하고 번성하고 자녀들도 낳고 재산도 풍부하고 덕행도 힘, 또 힘을 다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하고 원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보아스의 집안이 베레스의 집과 같게 되기를 원했다는 거죠. 네, 베들레헴 사람들은 대부분이 이 베레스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베들레헴 사람들이 베레스의 후손이 아니라 나는 보아스의 후손이다 라고 이렇게 불려지기를 원했다는 거죠. 결국 보아스는 이 베들레헴을 고향으로 하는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엄청난 복이었다는 거죠. 진짜 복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누구도 꿈꾸지 못했고 상상도 못할 복을 하나님께서 보아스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보아스로 하여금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가 되게 하셨고 예수님의 계보를 잇는 조상이 되게 하셨다는 거죠. 예수님도 이러한 삶을 사셨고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부탁하고 계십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빌립보 교회와 또 사랑하는 우리 교회, 형제교회에게 부탁하셨다는 거죠. 자, 그리고 예수님은 또 어떠한 삶을 사셨나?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이 삶이 예수님의 삶이었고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이었다는 거죠. 이러한 삶을 오늘날 우리 모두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당장의 현실만 보면 자신의 유익을 쫓아 사는 사람이 지혜롭고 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누가 진정 지혜로운 자인지는 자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고 세상에 존귀한 자들의 이름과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성도인 우리는 이미 축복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가정과 일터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와 우리의 자녀의 이름이 보아스처럼 유명하게 되어 영원히 기억되고 또 기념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축복의 통로로, 생명의 통로로, 구원의 통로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